사순제 사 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청소년국 권학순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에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는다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요즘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하루하루가 정말 빽빽한 일정과 정보들로 가득 차 있죠. 할 일은 늘 쌓여 있고 휴식조차 해야 할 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정말 중요한 게 뭘까? 이 질문을 할 틈도 없이 속도와 효율성이 기준이 되는 세상에서 우리는 종종 무엇을 가장 우선에 두고 살아가는지 혼란스러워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제일독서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잠시 잊어버립니다. 그들의 현실은 두려웠고 눈앞에 확실한 무언가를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금으로 된 눈에 보이는 우상, 숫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신으로 삼아 경배하죠. 무서운 현실 속에서 보이는 안정을 찾으려 했던 마음, 어쩌면 우리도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나요? 바쁘고 불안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성과와 즉각적인 만족, 그리고 사람들의 인정을 신처럼 모시며 그것들을 우선순위에 가장 위에 놓고 있지 않은지요. 현대 사회는 자주 말합니다. 무엇이든 빨리, 무엇이든 많이, 무엇이든 눈에 보이게. 그리고 이 흐름은 우리의 신앙과 희망마저 흔들리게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총보다 즉각적인 현실적 결과를 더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성경을 보면서도 생명을 얻으려 하지 않는다. 우리도 그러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있지만 그것이 지금 당장 내 삶의 힘이 되어주지 못한다고 느낄 때 우린 그 말씀을 잠시 내려두고 다른 우선순위를 찾아 나섭니다. 애청자 여러분, 요즘 시대를 가리켜 주의력 경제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의 관심과 시간을 차지하는 것이 곧 힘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너무 많은 정보와 자극 속에서 우리가 무엇에 시간과 관심을 먼저 주는가, 그것이 곧 내 삶의 중심을 결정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지금 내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고통 앞에서 혹은 불안 앞에서 우리는 어디에 희망의 뿌리를 내리고 있나요? 오늘 하루 작은 우선순위를 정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을 가장 먼저 기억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것, 그 기억 안에서 우리 삶은 다시 회복되고 희망은 분명히 살아날 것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청소년국 권학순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권학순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